네, 안녕하세요. HPSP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급탐정 인사드리겠습니다. HPSP가 지금 이 120선 근처에서 지속적으로 움직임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이런 상승세가 올 것인지 아니면은 좀 더 조정이 나와줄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면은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그런 목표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보고 그 사이 우리 어떻게 매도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자. 반대로 얘네들이 좀 더 조정을 준다라면은 어디까지 눌릴 것인지, 눌렸다가라도 반등이 나올 수 있는지, 그럼 그 사이에 우리 어떻게 매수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자, 이런 걸 보기 위해서 우리는 뭘 볼 것이냐? 우선 차트상의 움직임을 먼저 살펴볼 것이고, 그 다음에 이런 흐름을 만들어놨던 주체들이 누군지를 파악해 볼 거다. 그리고 이 주체들의 움직임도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럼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차트상에서 보면 어떠냐? 지금 저점 구간이 점점점 높아지고 있는 상태를 좀 보여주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서 이 120선을 돌파하고 다시금 돌파해주면서 이 나머지 이평선들이 계속 정렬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제 수렴을 해주고 있다. 아니, 이평선들이 수렴하고 나서 정배열 상태가 되면은 다시금 이런 상승세를 유지해 줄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 움직임이 이끌어지기 위해서는 결국 얘네들이 지속적으로 돈을 집어넣는 주체들이 있는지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돈의 흐름을 한번 바로 살펴보면은, 자, 지금 외인에서도 기관에서도 계속 들어왔다 나갔다를 반복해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는데, 그렇지만 외인은 이 와중에도 계속해서 남아있는 물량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던 거는, 자, 외인에서 좀 주체적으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었다. 그리고 기관이 거기에 더들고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외인을 우리는 기관보다는 좀 더 중요시하게 생각하면서 한번 살펴볼 것이다. 그래서 60거래일 동안의 움직임은 어땠느냐? 자, 60거래일 동안 매수랑 매도가 거의 비슷하지만 매도가 조금 더 높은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러면서 자, 매수 쪽에서 JP모건, 맥쿼리증권, 미래에셋, 시티그룹 이런 외인 쪽의 움직임 두드러지게 나타난다. 매도 쪽에서는 대신 이 골드만삭스, 하나증권, CLSA증권, 메릴린린치 이런 여기서도 외인의 움직임이 좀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기관의 움직임이 같이 좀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실질적으로 얘네들이 들어오고 나갔던 자리들을 한번 확인해보자. JP모건 같은 경우에 중간중간 매도하는 움직임이 약간씩 있었긴 했지만 여기서 쭉 지속적으로 매수를 해주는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죠. 그리고 맥쿼리증권 같은 경우에는 큰 움직임이 없다가 한 번씩 이렇게 매수를 해주는 움직임들이 보여지고 있다. 그리고 미래에셋 얘네들도 중간중간 매도하는 움직임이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매수해주는 움직임이 더 크게 크게 나타나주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시티그룹도 큰 움직임이 없다가 중간중간에 한 번씩 매수를 해주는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다. 저는 모건스탠리도 마찬가지로 쭉 앞에서는 좀 매도해주는 움직임이 나타나다가 어느 순간부터 지속적인 매수를 해주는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죠. 얘네들은 자 26,000원 정도를 기점으로 계속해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매도 쪽에서 한번 보자. 대신 쪽에서는 계속해서 매도해주는 움직임 나오고 있다. 뭐 중간중간 매수를 좀 해주고 있긴 하지만 매도하는 양에 비해서 매수해주는 물량이 굉장히 적다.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도 지속적인 매도세를 좀 보여주고 있었다. 하나증권도 매도세를 좀 보여주고 있고, CLS 큰 움직임이 없다가 이번에 갑자기 빠져나가는 그림을 그려줬죠. 자, 그러면 우선 여기까지만 보면은 어땠습니까? 외인들이 전반적으로 계속해서 매수해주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기관들도 중간중간 매수를 해주는 모습 나타나주고 있다. 특히 이 26,000원을 기점으로 좀 들어와주는 움직임들이 좀 나타나줬던 걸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거에 맞춰서 움직임을 좀 가져갈 수 있으면 기관과 외인들의 평단에 거의 얼추 맞아질 수 있을 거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매수 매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뭐가 되겠습니까? 매수 같은 경우 얘네들이 어느 정도 눌릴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그러면은 어디까지 눌릴 것이냐? 자, 이 25,000원 구간까지는 어느 정도 밀릴 수 있을 것 같다. 왜? 계속해서 저점을 높여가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도 차트를 이렇게 상승시키는 움직임을 만들 때 너무 많이 눌려버리면은 돈을 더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눌리진 않을 것이다. 그래서 25,000원 정도까지는 누를 수 있는데 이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다시 한번 외인들이 매수를 해주는지 꼭 확인하면서 우리는 매수를 해야 된다. 그리고 반대로 매도 같은 경우에도 이 상승시킨 다음에 외인들이 빠져나가는 움직임, 수익 실현하는 움직임이 보일 때 우리도 같이 매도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런 매수 매도의 움직임들이 포착이 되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로 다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우리가 또 매수 매도를 할 수 있는 구간들이 있다. 자, 이런 파란색 신호와 함께 조정이 나오죠. 자, 이런 노란색 신호와 함께 어떻습니까? 상승이 나오죠. 여기서도 노란색 신호와 함께 상승이 나오는 움직임. 자, 이런 신호들과 함께 우리는 수급을 같이 확인하면서 매수 매도를 좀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파란색 신호가 오면 뭐냐? 이거는 단기적인 고점을 나타내는 신호다. 이 신호와 함께 수급이 빠져나가면은 하락하는 추세로 변경될 수가 있어서 이제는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되는 구간. 자, 노란색 신호는 뭐냐? 저점 구간을 나타내는 신호다. 그래서 여기서 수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승 추세로 변경될 수 있어서 매수해야 되는 구간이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신호와 함께 우리 수급을 꼭 같이 확인하면서 매매 타점을 잡아갈 수가 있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제가 이런 식으로 매매를 같이 진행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식으로 진행하는지 좀 더 보여드리고 HPSP 목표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 지표와 수급을 이용해서 매매 타점을 잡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제가 이렇게 매도하는 것을 안다면은 최고가 매도도 노려볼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보시면은 노란색 화살표가 뜬다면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죠. 파란색 화살표가 뜬다면 어떻게 되죠? 주가가 떨어져요. 자, 무슨 약속이라고 한 것처럼 화살표가 나온 다음에 상승하고 또 나온 다음에 떨어지는 모습 반복이 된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만 그랬냐? 앞전에서도 마찬가지였다. 자, 앞에를 보시면은 앞에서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상승을 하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죠. 자, 이 종목 지금 보고 있는 게 카카오인데 이 종목만 그러는 거냐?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 코스피 코스닥 할 거 없이 다 이런 움직임이 반복되는 걸 확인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코스피 종목에 하나 봤기 때문에 코스닥 종목에서도 하나 보게 되면은, 자, 코스닥 종목 중에 온코닉 테라퓨틱스를 보면은, 자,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자, 주가가 상승을 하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떨어져요. 자, 마찬가지로 노란색 화살표가 뜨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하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지금 떨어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지표를 활용한다면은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타점, 매도할 수 있는 타점을 잡기가 굉장히 쉬워진다는 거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보시면 파란색 화살표가 어떻게 떴습니까? 고점 구간에서 계속 뜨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 자, 이것만 보셔도 여러분들은 비싸게 팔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지 않습니까? 자, 저는 유튜브답게 구독자분들에게 이 영상으로 계속해서 보여드리겠지만, 자, 여러분들 직접 매매를 하신 분들이라면은 타점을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고 하시기 때문에 자, 영상을 기다리시다가는 빠른 대응을 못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매매하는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저의 구독자가 되시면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단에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했다는 의미로 위에 번호 010-8420-8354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런 매도 타이밍 나왔을 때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관심 종목 중에 지속적으로 이렇게 조정을 주다가 이런 신호가 나타났다 하면은 매수할 수 있는 좋은 타점 나타난다면은 그럼 같이 매수할 수 있도록 매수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타점은 필요 없다, 지표만 한번 사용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동일하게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 010-8420-8354번으로 자, 지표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주세요. 자, 다시 HPSP 이야기 해보자면은 이제 우리는 뭘 볼 것이냐, 목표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것이다. 지금 이런 조정이 나오든 상승이 나오든 지속적으로 외인들이 매수를 해주고 있는 모습을 확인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한 번에 딱 치고 올라가는 움직임 보여줄 때 우리도 거기에 맞춰서 대비를 하기 위해서 목표가에 대해서 미리 한번 생각을 해놓자. 그걸 보기 위해서 우리 월봉으로 한번 살펴보면은 지금 상승했다 조정하고 이 구간에서 이제 바닥을 다지고 있다가 상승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나는 구간이다. 그러면 어디까지 갈 수 있는 것이냐? 위로 보이는 제 저항대들을 한번 살펴봐야겠죠. 바로 보이는 저항대는 이 4만원 구간이 보이고 있다. 그 위로는 5만원 구간이 이렇게 보이고 있고, 그 위로 보면은 뭐 6만원까지도 보이고 있다. 그러면 어디를 우선 1차적인 목표가로 잡을 것이냐? 우리 가까운 곳을 우선 1차적인 목표가로 잡자라는 거예요. 지금 구간에서 4만원까지 우선 1차적으로 목표가를 잡아놓고 이 근처에 갔을 때 뭐 더 상승을 할 수 있을지 아니면은 이제 조정이 나올지 이런 부분을 생각해 가지고 목표가를 갱신해 나가면 될 것이고, 더 이상 못 달 것 같다 이러면은 여기서 매도를 하면 될 것이고, 이런 식으로 또 대응을 해 나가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1차적인 목표가를 4만원으로 우선은 잡고 매매를 끌고 가자라는 거예요. 근데 목표가 4만원이라고 했다고 어떤 변수가 나오든 간에 무조건 4만원까지 간다, 이건 또 아니죠. 우리는 이제 변수에 따라서 대응을 꼭 해 나가야 된다. 자, 어떤 게 있겠습니까? 주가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라면은 매도해가지고 우리의 수익금을 지켜나가야 될 것이고, 반대로 주가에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인데 시장 상황이 안 좋아서 밀릴 경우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떤 변수냐에 따라서, 어떤 시장 상황이냐에 따라서 우리 대응 방법은 달라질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런 대응 방법들도 문자로 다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추가로 제 관심 종목 중에서 이런 노란색 신호가 나타나면서 수급이 들어오는 경우 뭐라 했습니까? 매수 구간이라 그랬죠. 이런 매수 구간이 나타나는 종목들도 확인되면은 이 문자로 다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이 모든 거는 제 채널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이런 혜택이기 때문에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혹시 못 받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은 받는 방법은 밑에 있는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있는 번호 010-8420-8354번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이런 혜택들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 영상 도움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